안녕하세요. 윤샘 다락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락가락하니 <laughs> 굉장히 습하고 더운 날씨예요. 하지만 또 오늘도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풀꽃과 골고루 맛있게 먹자라는 주제로 두 가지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이죠. 유명한 시이죠. 지난 시간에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물감으로 썼어요. 오늘은 간단히 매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연필로 제가 살짝 스케치를 해놨고요. 네임펜으로 이렇게 따라서 쓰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스케치 한 부분을 이렇게 따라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물감으로 한번 써볼까도 생각했는데 글자 자체가 좀 예쁘게 나오지 않는 단어예요. 어렵고 이렇게 받침이 없는 글자가 POP 글씨는 적합한데 이렇게 받침이 있고 또 긴 글자는 아무리 예쁘게 쓴다고 해도 잘 예쁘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스케치해서 레터링 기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우개로 이제 지울게요. 자, 둥근 붓이나 이런 워터펜이 있다면 그냥 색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 물감입니다. 포스터 물감, 저는 빨강색으로 이렇게 색을 넣어볼게요. 그냥 칠하시면 됩니다. 자, 한 가지 색보다는 두 가지 색 정도가 좋을 것 같아서, 자, 빨강색하고 약간 오렌지색, 주황색으로 이렇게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훨씬 더 글자가 단조롭지 않고 더 예뻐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재밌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아무튼 자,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두 가지 색이 겹치면 마저 해볼게요. 자, 이런 느낌이 들겠죠? 아래쪽에 나태주 시인의 시를 네임펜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이렇게 돌려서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자, 네임펜입니다.
어떻게 써볼까요? 자, 자세히 보아야 그냥 쓰시면 됩니다. 동글동글하게. 그리고 가운데 정도에 예쁘다. 또 구도를 잘 맞추셔야 돼요. 잘 보이신가요? 이렇게 잡아야 <laughs> 이렇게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그 다음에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여기를 이렇게 또 재밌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오래 봐서 안 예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사랑스럽다. 글씨를 쓸 때는 말을 조심해야 돼요. <laughs> 틀릴까봐. 너도 그렇다. 그리고 시인의 이름을 적으면 좋겠죠. 나태주.
이렇게. 자, 시화이니까 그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살짝 그림을 넣습니다. 연필을 스케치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소녀도 그려줬어요.
이렇게 집도 있고요. 자, 네임펜으로 이렇게 따라서 그리시면 됩니다. 제가 뚝딱
해보겠습니다. 자, 테두리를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풀꽃 제목은 살짝 옆쪽과 이 아래쪽에 조금 진하게 두껍게 네임펜으로 그려줬습니다. 눈에 더 도드라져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파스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물감으로 칠해줘도 되는데 예전에 제가 물감 글씨를 한번 써서 오늘은 좀 파스텔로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런 뭉교 파스텔 있고, 자, 칼이 있다면 칼로 이쪽을 살짝 해주시고, 한 색만 하면 또 깊이가 떨어지니까 좀 진한, 더 진한 개나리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개나리색. 개나리색. 그리고 아래쪽은 약간 연두색으로 좀 해줘 볼까요? 지금 소녀가 풀들을 바라보면서 이 나태주 시인의 시를 묵상하고 있어요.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화정솜이나 휴지로 하셔도 됩니다.
여기 라인을 펴주시면 되겠죠? 천천히. 그리고 나서 또 이쪽도 이게 화장솜으로 하다 보면 좀 진하게 되지 않아요? 그러면 좀 더 진한 색을 펴주시면 됩니다. 근데 또 이런 시화는 너무 진한 게 또 예쁘진 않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적인 은은한 색이 더 어울리더라고요. 조금 더 진하게 해볼까요? 그렇다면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화정솜 말고 휴지로, 손으로 하면 좀 더 닦이지 않으니까 진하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 아래쪽도 제가 한번 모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텔로.
자, 이렇게 색연필과 파스텔로 살짝살짝 화장솜으로 펴줬습니다. 칼로 가로를 내서 또 뭔가 꽃들이 보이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건 포스터 물감이에요. 이렇게 꽃들도 좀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풀 쪽에도. 그러면 좀 더 화사해 보이지 않을까요? <laughs> 마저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들을 찍어보았습니다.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진 아름다움은 없죠. 시간과 물과 공기, 햇살, 많은 도움들이 있어야 이런 풀꽃들도 자랄 수가 있어요. 자, 이어서 골고루 맛있게 먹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먼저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살짝 연필로 스케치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소년이 수저를 들고 있어요. 자, 네임펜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이게 머리예요, 머리. <laughs> 그리고 이것은 눈. 그리고 지금 입을 <laughs> 아주 크게 벌리고 있어요. 맛있게 먹으려고. 머리카락도 좀 디테일하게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수저를 들고 있습니다. 건강은 정신과 연결이 돼 있어요. 골고루 잘 먹어야 또 건강한 정신력이 나오겠죠? 생각도 나오고요.
이건 팔이고요. 자, 수저. 수저를 손으로 꽉 쥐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그릴 수가 없어서 제가 살짝 스케치를 해놨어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뭔가 테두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자, 보이신가요? 제가 살짝 테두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여러 가지 뭐 야채나 과일 종류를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자, 일단 지우개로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색연필로 살짝 밑그림을 그려주었습니다. 너무 진하지 않게. 그리고 여기 파스텔을 깔고 펴고 이렇게 칼로 가로를 내서 그 위에 네임펜으로 간단하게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냥 써도 되는데 파스텔 하나 펴주고 글씨 쓰면 훨씬 느낌이 좋더라고요.
자, 네임펜보다는 좀 두꺼운 둥근 촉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그냥 또박또박 쓰시면 됩니다. 골고루 그리고 맛있게. 잘 보이신가요? <laughs> 그 다음에 감사하며 먹자, 맛있게 먹자 해도 되는데 감사하며 먹자, 감사하게 먹자, 감사하며 먹자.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젠 가는 네임펜으로 줄을 하나씩 쳐주면 좋겠죠? 이렇게 뭐 자를 대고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laughs> 자, 수저를 건너뛰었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 글자당 뭐 한 군데 정도? 너무 많이 하면 좀 요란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소년이 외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또 이쪽에도 포인트 있게 뭔가를 외침을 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laughs> 골고루 뭘 먹으면 좋을지 그림을 또 여기다 그려놓으면 좋겠죠? 피망을 한번 그려놓아 볼까요? 피망이 약간 굴곡이 있어요. 자세히 보니까 굴곡이 있는 것 같아요. 피망도 하나 그려놓고, 그 다음에 뭐 달걀 후라이도 하나 넣어볼까요? 달걀 후라이. 그 다음에 우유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리는 게 맞나요? 우유팩. 우유도 좀 먹어주면 좋겠죠? 우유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뭐 밥도 잘 먹어야겠죠? 밥그릇을 하나 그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밥이에요, 이게 밥그릇. 너무 많이 많이 쌓았나 봐요. <laughs> 그 다음에 당근을 한번 그려볼까요? 그리고 이제 색은 간단하게 색연필로 그려 넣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포인트 있게 잎사귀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브로콜리를, 버섯을 한번 그려볼까요? 버섯? 이게 맞나? <laughs> 한 두 송이 정도? 골고루 먹어야 돼요. 그 다음에 브로콜리. 상추 같기도 하고 채소 같은 느낌이 나도록 그냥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도 하나 여기다 그려 넣어 볼까요?
고구마연. 이 정도만 할까요? 여러 가지가 많지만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테두리 있는 선에도 좀 뭔가 허전하기 때문에 ip사귀 같은 거를 이렇게 하나씩 안쪽에도 하나 빈 공간에 넣어주시고 이렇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해준 거하고 안 해준 거하고 또 분위기가 다르죠? 그리고 좀 더 꽉 차 보이라고 풍성해 보이라고 이렇게 하나씩 말아주는 것도 포인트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제가 한번 채색을 색연필로 간단하게 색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골고루 잘 먹어야 정신건강이 좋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특히 야채를 많이 먹는 게 좋다고 해요. 회복력이 빠르니까요. 면역력이 최고예요. 야채가. <laughs> 그 다음에 풀꽃. 자, 이렇게 오늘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주제를 만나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